자, 685번도 똑같이 y는 3분의 1 코사인 x인데, 그러니까 치역, 즉 최대랑 최소 찾고 주기 찾으면, 자, 685번은 그럼 주기는 2파이를 x의 계수로 나누는데 현재 여기 1이니까 그냥 2파이겠고요. 최대값은 요 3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붙이고 안 붙이고의 범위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2랑 최소값은 3분의, 아니 그러니까 최대값이 3분의 1이고 최소값이 3분의 1이어서 치역의 범위는 마이너스 3분의 1부터 1이다가 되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함수니까 앞에 y bar 이렇게 쓰고 중괄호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림 어떻게 그리냐? X축, Y축 그리시고 그 다음에 여기 0, 원점 표시하죠. 주기가 2파이니까 2파이를 체크하고 절반하고 또 절반하고 여기 있는 값 써주시고 그 다음 최대값이 3분의 1이고 최소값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체크한 다음에 여기 옆에다가 숫자 써주시면 되겠고 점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그려주면 되죠. 그래서 그려. 자, 코사인 모양 생각하면은 여기 혓바닥 모양, 혓바닥 모양인 거니까 그렇게 맞춰서 그려주면 그러니까 이렇게 가고 얘도 마찬가지로 연장된다라는 느낌으로 옆에 좀 더 이어서 그려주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주기는 2파이, 치역에 보면 이거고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